네, 안녕하세요. 염민아입니다. 저는 미디어티스트이자 공학 기술을 연구하는 사람이고요. 저와 함께하는 팀원분들과 함께 또 아이디어를 기획하는 것을 담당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최민석이라고 하고, 전시 조성 공사를 하면서, 이제 작품 제작 쪽을 맡고 있습니다. My name is Yuen. I'm from Taiwan. And my background is a designer, but I use the design as a methodology. So it's more like uh, I would say I focus on the speculative design. 저희 바이오부는 바이오테크와 아트에 대한 사랑을 담아서. 어, 창립하게 된 그런 업체이자 공동체입니다. 저희 작품 한상식탁은 무엇보다도 장충동의 식문화 지형으로부터 많은 영감을 받았습니다. 동시대를 살아가는 사람으로서 어, 동물 소비 그리고 섭취에 대한 윤리 문제를 어떻게 하면은 관객분들과 함께 공유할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을 하면서 출발하였고요. 어쨌든 식문화에 대한 어떤 이, 이야기를 이제 가지고 가다 보니까 장충동 지역을 조금 기반으로 등고선을 차용해서 그 테이블을 만들었고 어, 이거를 그냥 소재로 만들면 안 되겠다라고 생각해서 폐섬유들을 붙여서 만든 식물섬유로 제작을 하였습니다. 전시장에 오시는 관객분들은 머리에 가상현실 기기를 착용하고 또 전시장 저녁에 퍼져 있는 실물 설치 테이블들 마치 삶처럼 둥둥 떠 있는 형태의 테이블들 사이사이를 오가게 되는데요. 그 테이블을 오가는 와중에 테이블마다 놓여 있는 특별한 식기구 오브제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관객분들께서는 가상과 현실을 오가는 와중에 어, 오브제도 만져보고 또이 실물 지형도 관람을 하면서 어, 점차 그 스스로가 환상 동물이 되어갑니다. 이러한 어, 다양한 요소들을 관객분들께서 직접 체험하시면서 우리가 어떻게 다시 동물과 연결될 수 있을지에 대해서 함께 고민하고 또 사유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 나갈 수 있길 바랍니다. y e a in our concept, actually, we have like a two storyline. The first storyline, which is t animal consumption, as we know, very easily. But actually, we also have the second storyline, which is kind of a hidden points, but this is the most important one, significant one. So this part we are just Thinking, for example, we are like uh, the top of the food chain, as we know. But uh, actually, maybe we are not like uh, the top one. We may be like a second one, because the top one in the food chain maybe is like a desire. So the desire is equal to the fountain. So our topic is called fountain dining. Sometimes we forget to think. You need to uh, think more. 관객분들께서 집에 돌아갔을 때 식탁에 놓인 음식이 어떠한 과정을 거쳐서 내 눈앞에 오게 된 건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할 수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저희 작품은 제 기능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안에 다양한 이야기가 있고 하나의 선물 보타리처럼 하나씩 풀어보고, 이제 하나씩 찾아보는 재미를 이제 가졌으면 좋겠습니다.